이쁘다.
자,
아, 날씨가 너무 흐립니다, 지금.
그죠? 네. 네, 오늘 저희가 모시는 분은 우즈베키스탄에서 오시는 저희 학교 교환학생으로 계시는 분들이 오신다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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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네, 우즈베키스탄에서 오신 저희 학교 교환학생분들이시죠? 자기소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울산과학대학교 글로벌비즈니스학과 학생은 이스마일이라고 합니다. 지금 여기서 온 지, 입학하러 온 지 지금 3년 되고 있지만 아직은 더 1년만 남고 열심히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글로벌 비즈니스 저스틴 로만이라고 합니다. 저는 23살입니다. 한국에 오는 지 2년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먼저 이제 울산과학대학교에 어떻게 우리 학교를 알고 오게 되셨는지 좀 궁금한데요. 우리 학교 어떻게 오신 거예요?
우리가 고등학교에서 공부했을 때 저기 한국어 어학당이 있어서 저기 3년 동안 한국말 배우고 한국어 시험을 치고 여기로 왔습니다. 원래는 이 학교랑 우리 학교에서 서로 관계가 있어서 학생 교환 입학하는 거.
음,
그래서 여기를 선택했습니다.
네, 두 분이 글로벌 비즈니스학과 재학 중이시잖아요.
예. 네, 맞아요.
네, 글로벌 비즈니스 학과에 대한 소개 해주시고 어떻게 수업이 진행되는지.
우리 학과에서 보통 제가 관심이 많은 거 마케팅
마케팅.
전공이랑 SMM, 인스타 아니면 페이스북, 예, 그런 것 중에서 광고하는 거.
SNS, 페이스북. 네.
음,
학교 교수님들한테도 그리고 보통 시간이 있을 때마다 유튜브에서 보는 방법을,
우와, 유튜브를 보고
개인적으로.
예, 그런 걸 지금 배우고 있습니다.
대단하십니다.
우리는 어떤 온라인 비즈니스 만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우리 X 클래스에서 수업이 있습니다.
온라인 비즈니스를 배우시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대면 수업이 힘드니까 X클래스로
예. 예.
네.
비대면 수업 하고 계시는 거죠. 글로벌 비즈니스과도.
음,
나에게 있어서 코로나19란 무엇인가요?
I think Corona is so big problem because of poor people it's so hard. They can't normal work, they can normal study, they can't go to any place. It's so hard, I think.
네, 유학 생활을 하면서 좀 많이 힘들고 답답했던 점, 혹은 이제 유학 생활에서 좋은 점 있었을까요?
유학생활에서 자기 나라를 자기 나라 말고 다른 나라에서 오는 거 각각 사람에게 그한 점을 세상에서 다른 눈으로 보이는 것을 알려줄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유학으로 온 학생에게 좋은 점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보고 싶은 사람에게 영상 편지 한번 해주실게요.
Assalomu alaykum, azizjonim, oyijonim. Mana 3 yil bo'pti, xudo xohlasa hali qaytolmadim. Nasib bo'lsa, xudo xohlasa mana shu yozda borib hamma bilan ko'rishib, diydorlashamiz. Hammaga rahmat.
그러면 이제 한국에 오셔서 음식을 드셨잖아요. 한국 음식을 드셨을 텐데 혹시 이제 매운 음식이나 아니면 다른 어떤 한국 음식 드신 거 있으세요?
So, for me, I like seafoods.
해산물.
해산물 좋아하시나요?
Yes.
맛있죠, 해산물. 가장 좋아하는 해산물이 뭐예요?
새우,
새우.
새우.
오.
네, 저희가 외국인들이 생각하기에 한국 음식이 약간 호불호가 갈리는 음식들을 준비해봤습니다.
예.
짠! 뭔지 아세요? 뭐 같아요, 이거?
다리가 아니에요.
다리요?
달.
예, 다리.
맞아요. 누구 다리요?
누구 다리라니?
<laughs> 무슨 다리요? 무슨 다리?
치킨.
달?
맞아요. 치킨 다리. 이거
저 먹어본 적 있어요?
아니요.
치킨 달.
먹어본 적 있어요?
닭발이에요.
닭발.
닭발.
아, 먹어본 적이 없어요. 제가 중국 음식이라고 생각했어요.
아, 중국 음식이라고 생각했다고요?
이거
그럴 수 있어요.
닭발은 한국 음식입니다. 이제 우즈베키스탄 음식인데 저희가 궁금해서 또 가져왔습니다.
예, 너무 잘했어요.
이름이 뭔가요?
솜사.
썸?
싹.
사.
싹, 썸, 싹.
뭐예요? 빵이에요? 빵처럼 생겼는데?
예, 그 위에는 빵처럼 생기고 안에서 그 고기가 아니 감자가 예 들어가 있어요.
아, 안에 고기나 감자가 있는
뭔가 그 그릇 그 소리가 나와요.
바삭 바삭한.
바삭바삭 예.
바삭바삭.
아, 바삭한 빵.
다음은 이제 저희가 퀴즈 타임이 왔습니다.
앞에 5가지 카테고리 중에 하나 골라주시면 됩니다.
음.
상징. 오, 보면 안 되고.
상징.
상징으로 문제를 두 분 같이 맞추실 거죠?
따로따로 할까요?
상의하셔도 돼요.
아니 따로 따로.
따로 따로 할게요.
오, 자신감이.
알았어요. 꼭 골라주세요. 자, 상징입니다. 이 나무는 사철의 푸른 잎을 지니고 있으며 속이 비어있으나 곱게 자라기 때문에 예로부터 지조와 절기를 상징하는 식물로 저희 학교에서는 젊은이들의 기상과 지향해야 할 덕목으로 나타낼 뿐만 아니라 학교의 영원성과 실용성을 상징하는데요. 이 나무는 무엇일까요?
소나무가.
썸나무?
소나무가.
소나무?
썸나무?
소나무로 하시겠어요?
네.
소나무. 정답은 대나무입니다.
아, 아쉽습니다.
소나무가 아닙니다.
이제 이스마일이 하나 꼭 잡아주세요.
바로 이스마일. 골라주세요. 4개 중에.
사람.
사람으로. 보면 안 돼요. 보면 또 다시 해야 돼요. 자, 사람입니다. 문제 드릴게요. 이 사람은 1915년에 뭐야? 다시 읽을게요. 이 사람은 1915년 11월 25일 강원도에서 태어나 그 시대의 소학교라고 하는 지금의 초등학교만을 졸업하였음에도 지금의 현대기업을 만드셨는데요. 울산과학대학교 동부캠퍼스 광장에는 이분의 글이 적힌 창학 정신비가 있는데요. 울산과학대학교의 설립자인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요?
어떻게 생겼는지 알면 어떻게 되는데?
박사준.
박사준 씨. 박사준 씨 오답입니다. 정답은 정주영 회장님이시고요. 두 분 다 어쩌다 보니 소나무랑 박상훈 씨가 나오셔서 오답을 하셨고요. 선물을 드리려고 이렇게 자기백을 준비했는데요. 요 안에서 여러분이 원하시는 거 뽑으시면 제가 드려요.
네, 단 저기에 상품이 없는 공도 있어요.
진짜로. 그것도 있어요?
네, 잘 뽑으셔야 됩니다. 이스마일은 사탕을 뽑으셨습니다.
와!
와, 여기, 와, 이게
상품이잖아. 그 달라네요.
오,
나는 추파추스 생각했는데.
감사합니다. 나도 200원짜리인 줄 알았는데.
자, 다음 로만.
다음.
과연 뭐가 걸릴지.
있어요, 있어요.
뭐요?
로마는 괜찮아요.
뭐요? 뭔데요?
스마트워치가 걸렸네요.
<gasps> 스마트워치. 와.
스마트워치입니다.
와. 와, 진짜로 스마트워치예요?
오, 축하드립니다.
와. 자, 다음은 이제 마지막 순서입니다. 저희가 공통 질문을 또 준비했죠. 10년 후 나는 어떤 모습일까? 이게 생각하셔서 한번 말씀해 주세요. 10년 후 여러분의 모습.
저는 프로그래밍 관심이 있어서
프로그래밍.
프로그래밍, 예, 그런 수업이 만들고 싶습니다.
프로그래밍 사업을
사업.
네.
10년 후에는 하고 계실 것 같다.
와.
오.
그럼 CEO가 되시는 건가요?
Yes.
와, 역시 CEO가 답입니다.
예. 좋으시겠네요.
이스마일은?
인스타, 페이스북이나 그 어떤 회사 상품 제품을 예,
제품을? 광고?
SNN에서 그 광고하는 그 회사를 만들고 싶어서 예, 비디오 편집,
회사를 만들고 싶으시다고.
네네.
비디오 편집.
와.
예, 그리고 광고, 그리고
아, 광고?
광고,
마케팅 전공해서
마케팅.
마케팅,
또 그쪽도 사업.
네,
와, 두 분 다 사장님들이시네요.
두 분 다 CEO가 되길 원하시는.
오.
네, 저희가 오늘 처음으로 이제 우리 학교에서 UC 퀴즈를 진행했는데요. 어떠셨나요? 괜찮았나요?
예.
네, 괜찮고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었다고 하십니다.
오, 감사합니다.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여러분.
네, 처음으로 저희 우즈베키스탄 유학생분들 모시고 UC 퀴즈 진행해 봤고요.
네.
여러분들이 10년 후에 꼭 CEO가 될 수 있도록 저희가 항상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섯 가지 카테고리가 있는데요. 이 중에 하나 골라주시면 됩니다. 그거 하면 오케이.